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우넷 최영동 파트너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엘에스일렉트릭에 대한 이야기를 짧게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격적인 이야기를 하기 전에 항상 말씀드리죠. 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항상 저에게 너무나 큰 힘이 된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인 이야기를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LS의 주가가 너무 좋아요. 예, 그쵸? 예, 바닥권에서 다중바닥을 형성한 상태에서 대량 거래량을 동반한 작년도 11월달, 12월달까지 이어졌던 박스권의 상단까지 가격대가 지금 상승을 한 상황들이기 때문에 확실히 다시 전력기기, 전력 인프라 관련된 종목군들이 다시 시장에서 좀 이목을 집중을 받나? 예, 관심을 받나? 라고 할 정도의 흐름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되면 이 이면에는 어떠한 이야기들이 좀 숨어 있는지 한번 좀 지켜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은 뭐 LS일렉트릭은 뭐 많이들 아시죠? 예, LS일렉트릭이 뭐라는 회사인지는 몰라도 그래도 LS그룹 딱 하게 되면 딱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죠. 예, 딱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습니다. 뭐 변압기라든지, 그리고 뭐 송배전 관련 기기라든지, 뭐 시스템 사업 외에도 뭐 ESS, 스마트 공장, 그리고 태양광 발전소, 뭐 LNG, 모빌리티 등 다양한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요 공장으로는 한국, 베트남, 중국에 위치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LS일렉트릭이 다른 전력기기 대비해서 약간 좀 뒤처지는 흐름들이 나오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거든요. 공장이 북미에 없어요. 미국에 없습니다. 그래서 미국에는 이제 뭐 판매처라든지 뭐 그러니까 사무소 정도가 설치가 돼 있어가지고 사실은 생산을 하지 못해요. 예, 그게 조금 좀 아쉽습니다. 주가를 보는 데 있어서. 다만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찌됐든 2022년도 대비해서 2023년도의 실적은 굉장히 좀 드라마틱하게 상승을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특히 2023년도 1분기의 매출액을 보시게 되면 이게 변압기 매출만 한 900억 정도 나왔거든요. 그게 2022년도 대비해서 거의 뭐 300% 이상 매출 성장을 보여준 상황들이기 때문에 작년도 상반기에 뭐 5만원, 6만원이었던 주가 자체가 13만원대까지 올라가는 이러한 부분들, 그러니까 이러한 이제 놀라운 상승률을 어느 정도 넘버스를 확인을 하면서 충분히 시장에서 인정을 해줬었던 그런 상황들이었기 때문에 확실히 시장 자체, 그러니까 이 LS 일렉트릭에 속해 있는 시장 자체에 대한 성장이 진행이 된다라고 했었을 때 주가에 대한 탄력도는 다른 종목군들 못지않다라고 말씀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왜 이러한 흐름들을 계속 시장에서 관심을 좀 갖냐라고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제 미국 쪽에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전력 인프라 자체가 증가할 수밖에 없는 환경에 놓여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은 뭐 기존 설비의 노후화가 진행이 되고 있고, 그리고 에너지 자원에 대한 탈세계화와 더불어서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신규 전력망 설치 등이 일단은 뭐 경제 상황과는 무관하게 지금 투자가 전 세계 동시다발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들이어서 변압기의 강점을 가지고 있는 우리나라 기업들의 주가 강세는 이러한 기본적인 매크로 상황들이 놓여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이제 북미 쪽에서에 대한 매출이 우리나라 기업들은 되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기존의 북미 전력 인프라를 보시게 되면 한 70% 이상이 20년 이상 된 노후화된 시설입니다. 그래서 변압기라든지 송전선 자체를 굉장히 좀 노후하게 돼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교체 수요가 되게 많이 발생하는 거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변압기의 경제적 수명이 일단은 뭐 저도 자료를 좀 찾아보니까 25년에서 30년 정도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 노후화가 굉장히 좀 심각한 상황이죠. 예, 그래서 노후화 설비로 인해서 과전압이 흐를 경우에 뭐 정정되는 경우도 되게 많아지고요. 그리고 자연재해로 인해서 뭐 이제 내구화도 약해져가지고 상당히 뭐 전력망에 대한 파손 위험도 있고 막 그런 상황들이어서 아마 미국의 유틸리티 기업들의 전체적인 주가 흐름들을 제가 좀 잠깐 이따가 보여드리긴 하겠지만, 주가가 우리나라는 좀 조정을 받았지만 이런 이제 GE 같은 경우는 좀 연일 계속 상승이에요. 연일 상승입니다. 네, 연일 상승입니다. 그만큼 북미 위주의 기존 인프라 보완이라든지 교체에 대한 시장 자체가 아직은 꺾이지 않았다 라고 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뭐 흐름들을 한번 좀 보시게 되면 뭐 다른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시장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이유들이. 일단 이거 데이터 센터입니다, 여러분들. 예. 뭐 최근에 IT 종목군들, Magnificent Seven 종목군들, 그리고 이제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하고 나서 엔비디아가 정말 드라마틱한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기본적으로 끌어올리는 가장 큰 이유가 데이터 센터에 대한 수요거든요. 데이터 센터에 대한 확장, 확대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단 한 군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늘어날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 데이터 센터를 정상적으로 돌리기 위한 전력에 대한 수요 부분들을 고민을 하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스토리가 확장이 돼버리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변압기, 전력망, 전력망 인프라 이러와 관련된 종목군들이 후발주자로서 막 뛰어 올라오는 그런 상황들입니다. 그래서 당분간 이 데이터 센터 그리고 AI 시장에 대한 확대가 좀 이루어졌었을 때 아마 이 전력망 관련 종목군들은 아마 후발주자로서 뛰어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렇다고 하면 속도는 좀 늦다 하더라도, 그리고 순서 자체가 좀 약간은 좀 늦다 하더라도 주가에 대한 방향성 자체는 주가가 많이 올라갔다라고 되면 얘가 달라지긴 하겠지만 작년도 상반기에 반짝 움직였고 하반기에 다시 제자리로 돌아온 상태에서 지금 자리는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인다는 얘기죠. 시장에서 트레이딩을 할 수 있는, 트레이딩 충분히 해볼직한 자리에까지 와 있고, 논리적인 부분들도 그렇고요. 모멘텀적인 부분들 역시도 굉장히 좀 좋은 흐름들을 좀 보여주고 있어서 이 LX 일렉트릭뿐만 아니고 뭐 관련 종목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이 뭐 HD 일렉트릭, 뭐 제룡전기, 뭐 일진전기, 효성중공업 이런 종목군들이 계속적으로 좀 상승을 하는 이유들은 앞서 보여드렸던 이러한 내용들이 동일하게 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눈에 띄게 LX 일렉트릭이 오늘 같은 경우 지금 상승을 해가지고 제가 설명을 좀 드리긴 하지만 이 LX 일렉트릭뿐만 아니고 원래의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HD 현대일렉트릭, 뭐 제룡전기, 일진전기, 효성중공업 당연히 같이 봐야 될 거고요. 그리고 이런 종목군들이 1차적으로 상승을 한 이후에 주가에 대한 부담이라든지 그리고 시장에 남아있는 스마트한 머니들 자체가 도대체 그럼 나는 어느 쪽에서 매매를 해야 될까라고 고민을 했었을 때 이 변압기와 확장돼서 갈 수 있는 것들은 이제 전선 쪽이겠죠. 그래서 뭐 대한전선이라든지 가온전선이라든지 뭐 LS마린솔루션이라든지 LS에코에너지라든지 이런 종목군들도 짝짝꿍이 돼가지고 다 같이 움직일 수 있는 시장 자체가 뭔가 이제 성장을 할 수 있는, 상승을 할 수 있는 모멘텀들을 좀 제공을 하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고 되면 우리가 최종적으로 LS 일렉트릭에 대한 차트로 돌아와서 얘기를 하게 되면 일단은 작년도에 되게 바짝 움직였어요. 그래서 항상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가는 아마 이때 7월달, 8월달에도 굉장히 좋은 이야기가 되게 많이 나왔었을 거예요. 하지만 어떻습니까? 주가라는 거는 항상 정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영원한 건 없습니다. Value 대비해서 주가에 대한 슈팅 자체가 상당히 좀 강하게 나왔다라고 하게 되면 주가는 다시 제자리로 돌아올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고요. 그런 부분들에서 보시게 되면 7월달, 8월달 단기 슈팅 보여준 이후에 조정을 받았던 기간이고요. 그리고 9월달하고 10월달서부터는 시장 자체가 꺾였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6만원대 중반, 7만원대까지 내려오는 흐름도 좀 보여줬었고, 그 뒤에는 뭐 이렇다 할 뭔가 인프라 시장 자체가 꺾인 건 아니긴 하지만 시장에서에 대한 관심도가 좀 줄어들다 보니까 계속적으로 좀 저가 자체가 좀 내려앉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2024년도에 들어와서 특별한 모멘텀들이 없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뭐 저피비 관련 종목군들, 반도체 관련 종목군들, 성장주들 뭐 이런 쪽으로 종목군들이 좀 빠지다 보니 이 인프라 관련 종목군들 쪽에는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하지만 최근에 보시게 되면 이러한 다중바닥들을 형성한 상태에서 대량 거래량을 동반한 박스권을 좀 돌파를 시킬 수 있는 강력한 상승세가 좀 나온 상황들이기 때문에 지금 시장 자체가 여전히 인프라 쪽에 관심이 좀 계속적으로 머문다라고 하게 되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일단은 뭐 1차적인 요 하락 구간에 한 절반 정도 라인이라고 할 수 있는 뭐 9만원대 뭐까지는 뭐 기술적인 부분들로 열어두면서 대응을 하시는 게 좀 맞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뭐 단순하게 LX 일렉트릭만 놓고 보실 것이 아니고 전반적으로 놓고 봤었을 때 뭐 HD 뭐 현대 <clears throat> 일렉트릭이라든지, 그죠? 그다음에 이제 뭐 제룡전기라든지 뭐 효성중공업이라든지 이러한 대장주들에 대한 움직임들도 같이 곁들여 가지고 보신다라고 하게 되면 충분히 지금 구간에서는 좀 긍정적인 마인드, 긍정적인 논리, 그리고 모멘텀적인 부분들을 조금 더 부각시켜서 시장에서 관심이 높아질 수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오늘자에 대한 상승 부분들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뭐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향후 수행적인 관점에서 지켜보셔야 되는 종목이 아니겠느냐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LS에 대한 움직임들, 그리고 LS가 왜 데이터 센터 AI 시장과 엮이면서 올라가는지에 대한 이야기들 짤막하게 좀 해드렸으니까 대응하시는 데 있어서 좀 참고하셔가지고 대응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오늘 제 코가 좀 맹맹합니다. 예, 제가 본의 아니게 감기에 좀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약간 좀 코맹맹이 소리가 났는데 좀 듣기 좀 조금 좀 어려우시더라도 몇몇 컨텐츠만 좀 참아주시게 되면 제가 빨리 나와서 정상적인 목소리로 여러분들에게 좋은 기업에 대한 이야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LS일렉트릭에 대한 이야기는 이 정도에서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 시간엔 더 좋은 종목과 더 좋은 전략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